오늘은 흥미로운 사양을 갖춘 새로운 스마트폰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샤오미 홍미노트 십삼 프로입니다. 육 점 육칠 인치 화면, 이억 화소 카메라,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저장 메모리, 십이 기가바이트 램 메모리를 갖췄다. 하지만 여러분이 이 스마트폰에 대한 모든 것을 알고 구매해야 할지 결정할 수 있도록 모든 사양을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하지만 먼저 제가 매주 새 동영상을 게시하므로 채널을 구독하세요. 스마트폰의 모든 사양을 살펴보겠습니다. 높이 십육 점 일 센티미터, 너비 칠 점 오 센티미터, 두께 팔 밀리미터입니다. 무게는 백팔십팔 그램입니다. 고릴라 글래스 오 보호 기능이 있습니다. 방진 및 방수, 아이피 오십사 등급, 그리고 나노 심카드 두 개를 넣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볍지만 크기도 크고 먼지와 긁힘에 강한 스마트폰입니다. 화면 크기는 육 점 육칠 인치다. 십억 가지 색상을 갖춘 아몰레드 유형입니다. 해상도는 천팔십 곱하기 이천사백 픽셀입니다. 코닝 고릴라 글래스 오로 보호됩니다. 멋진 색상을 보여주는 큰 화면입니다. 운영체제는 안드로이드 십삼을 설치했지만 새 버전으로 업데이트가 가능하다. 미디어텍 헬리오 지구십구 울트라 프로세서가 있습니다. 여덟 개의 코어를 갖춘 옥타코어 프로세서입니다. 그리고 말리 지오십칠 엠씨투 그래픽 프로세서, 모든 유형의 응용 프로그램에 적합한 프로세서이며 게임을 할 때 그래픽을 처리하는 데 이상적입니다. 이 스마트폰은 다양한 메모리 용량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내부 저장 용량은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또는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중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팔 기가바이트 또는 십이 기가바이트의 램 메모리를 갖추고 있습니다. 귀하의 필요에 가장 적합한 저장 공간과 메모리 용량을 갖춘 모델을 선택해야 합니다. 하지만 마이크로 에스디엑스씨 카드를 통해 데이터 저장 용량을 확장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내부 메모리 저장 공간을 확장해야 한다면 마이크로 에스디 메모리 카드만 추가하면 됩니다. 후면 카메라는 세 개입니다. 메인 카메라는 이억 화소 카메라입니다. 또 다른 팔백만 화소 초광각 카메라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백만 화소 매크로 카메라, 초당 삼십 또는 육십 프레임으로 천팔십 피 고화질 비디오를 녹화합니다. 조명용 엘이디 플래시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치디알과 파노라마 사진을 찍습니다. 메인 카메라는 크고 매우 좋은 품질로 사진을 찍을 것입니다. 하지만 포케이 해상도로는 동영상을 녹화할 수 없습니다.
전면 카메라도 있습니다. 이 카메라는 화면에 내장되어 있지만 공간을 거의 차지하지 않습니다. 화면에서 훨씬 더 많은 공간을 차지하는 다른 전면 카메라가 있습니다. 천육백만 화소 카메라입니다. 그리고 초당 육십 프레임으로 천팔십 피로 비디오를 녹화합니다. 영상통화에 좋은 카메라입니다. 사운드 시스템에 대해서 스피커 두 개를 갖춘 스테레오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하단 유에스비 C 플러그 옆에 스피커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또 다른 스피커가 있습니다. 유선 이어폰을 연결하려면 상단에 있는 삼 점 오 밀리미터 플러그에 연결하면 됩니다. 하지만 블루투스를 통해 이어폰을 연결할 수도 있습니다. 통신기술에 대하여 와이파이 오, 블루투스 오 점 이, 지피에스, 엔에프씨 및 에프엠 라디오가 있습니다. 유에스비 C 연결은 전원 충전, 데이터 전송 또는 오티지 연결을 통한 유에스비 플래시 드라이브 연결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필요한 모든 무선 연결을 갖추고 있지만 유에스비 C 플러그를 통해 무엇이든 연결할 수 있습니다. 여러 개의 센서가 있습니다. 화면에 내장된 지문 판독기입니다. 가속도계, 자이로스코프, 나침반, 근접 센서는 스마트폰을 얼굴에 대거나 테이블 위에 올려놓았을 때 이를 감지합니다. 배터리에 대해 이 제품에는 분리할 수 없는 오천 밀리암페어 시간 배터리가 있습니다. 최대 육십칠 와트 충전으로 배터리를 십육 분 만에 오십 퍼센트, 사십육 분 만에 백 퍼센트까지 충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배터리를 빠르게 충전하면 배터리 성능이 더 빨리 저하됩니다. 이 스마트폰은 세 가지 색상으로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Midnight Black, Lavender Purple, Forest Green. 당신에게 가장 잘 어울리고 당신의 성격에 맞는 색상을 선택하세요. 제 생각에는 더 많은 색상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는 빨간색을 갖고 싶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이 이 스마트폰을 구매해야 할지 결정하기 위해 이 스마트폰에 대해 알아야 할 모든 것을 보여주셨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이제는 매주 새 동영상을 게시하므로 채널을 구독하여 새 스마트폰을 찾아보세요.